건강한 요리를 쉽게 알려주는 엄마 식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냉이와 함께 빼놓을 수 없는 봄철 채소 달래로 달래 김무침을 맛깔지게 만들어 봅니다. 달래를 두 단을 준비했어요. 이게 뿌리가 실하고 굉장히 좋아요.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다듬었어요. 이 알뿌리를 바로 캔 건 쓰셔도 되는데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 실이 걸리면 여기가 까매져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다 깠습니다. 이렇게 까서 쓰면은 깔끔한 달래를 드실 수가 있어요. 껍질이 나와요. 지저분한데 끝을 잘랐습니다. 이제 씻으러 가봅니다. 달래를 이렇게 잡고 물을 빼주세요. 김이 다 구워졌으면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바람을 완전히 이렇게 빼주세요. 너무 많이 문지르면 자잘해지니까 한 몇 번만 이렇게 해주세요. 보이시죠? 요 정도 크기로 잘라졌어요. 뿌리 쪽으로 한번 해주시고 한 오 센티미터 길이로. 양념을 타놓고 시작합니다. 진간장 세 스푼, 까나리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. 이렇게 양념을 타놓을게요.
김을 이대로 간장을 묻히면 김이 퍼져요. 들기름을 두 스푼만 코팅을 해주세요. 그러면 김이 퍼지질 않습니다. 들기름으로 이렇게 코팅이 됐습니다. 달래를 같이 섞어주세요. 저는 김보다 달래가 많이 들어갑니다. 아까 이 양념에 올리고당을 빼먹었어요. 올리고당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그래서 양념 뿌려주세요. 반절 뿌리고 이제 취향껏 여기다 김을 더 넣으시든 하시면 돼요. 저는 김을 조금 넣었어요. 달래 향을 더 많이 느끼게 하려고 김을 적게 넣습니다. 춘곤증도 예방해주는 달래 김무침이 맛깔지게 완성됐습니다. 잠도 잘 오게 한다니까 올 봄에는 꼭 해드세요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건강하시고 또 만나요.